웬만하면, 웬만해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웬만하다라는 표현을 사전으로 확인해 보면 1번 정도나 형편이 표준에 가깝거나 그보다 약간 낫다. 2번 허용되는 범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아니한 상태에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거를 쉽게 다시 정리하면 보통이다, 보통보다 조금 더 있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시면 되는 게 1번이고요. 2번은 조금 복잡해요. 특별한 표현, 관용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1번인 보통이다, 보통보다 조금 더 이런 의미는요. 미선씨, 차홍은 어떤 학생이에요? 차홍? 그냥 웬만한 학생이에요. 보통의 학생이에요. 이런 의미. 미선씨, 차홍은 한국어를 잘해요? 네, 웬만큼 해요. 웬만히 해요. 웬만치 해요. 비슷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두 보통해요. 보통보다 조금 더 해요. 이런 의미고요. 미선아, 너 술 잘 마셔? 어, 웬만큼 마셔. 차홍은 웬만큼 돈을 번다. 차홍은 웬만큼 살기 때문에 돈 때문에 걱정을 하지 않는다. 차홍의 한국어 실력은 웬만해서 한국어로 대화가 가능하다. 차홍은 성격이 웬만하기 때문에 친해지기가 어렵지 않다. 이렇게 보통이다, 보통보다 조금 더 이런 의미로 사용할 수 있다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웬만하지 않다라고 하면 이건 보통이 아니다 라고 기억하셔서요. 차홍의 성격은 웬만하지 않아서 친해지기가 어렵다. 보통이 아니어서 차홍의 한국어 실력은 웬만하지 않다. 자, 이때 웬만하지 않다는요. 첫 번째, 보통보다 우수하다, 훌륭하다, 좋다 이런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 보통보다 나쁘다, 못하다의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보통 야, 실력이 웬만하지 않다 이렇게 하면 1번으로 많이 사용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문장에 따라서 그 의미가 어떠한지는 여러분들이 잘하다 못하다를 판단하셔야 되고요. 웬만하지 않아서 친해지기 어렵다 이 표현 전체가 관용 표현으로 성격이 나쁘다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같이 기억합시다. 또 다른 관용 표현으로 정리를 하면 나도 돈 웬만큼 벌어. 이때는요, 보통보다 더 벌어, 조금 더 벌어 정도가 아니고요. 잘 벌어, 돈 많어, 이런 의미로도 한국 사람들 써요. 또, 야, 나도 웬만큼 생겼어. 보통보다 잘생겼어. 나 잘생겼어. 웬만큼 인기가 있어. 보통보다 인기가 많다. 이건 그냥 정말 인기가 많다. 이런 의미. 그래서 나를 이야기할 때, 나에게 사용할 때는요, 잘하다, 많다, 우수하다의 의미로도 사용되니까 이런 표현들도 있다라는 거 의미 같이 기억합시다. 그리고 웬만하면, 웬만해서는, 웬만하니까, 웬만해야 표현들의 의미가 다 달라요. 제가 하나하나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웬만하면은요, 특별한 일이 없으면, 보통의 상황이면 이런 의미로 기억해 봅시다. 영수야, 웬만하면 운동 좀 해. 너 살이 너무 많이 쪘어. 미선아, 웬만하면 나도 살을 빼고 싶어. 그런데 날씨가 추워서 밖에 나가고 싶지 않아. 보통의 상황이면 살을 빼려고 운동을 할 건데 지금은 보통의 상황이 아니에요. 특별한 상황, 어떤 상황, 추워서 운동 못해요. 이런 의미고요. 다음, 웬만하니까는 보통의 상황이니까, 특별하지 않으니까 이런 의미로 생각합시다. 미선아, 웬만하니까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왜 화를 내? 영수야, 웬만하면 내가 부탁을 거절한 적이 있어? 내가 정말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는데 왜 자꾸 그래? 차홍도 이번 일은 웬만하니까 자기가 한다고 한 것 같아. 맞아. 그 일이 특별히 어렵지 않아서 웬만하면 금방 끝날 거야. 다음, 웬만해서는 이건 웬만하지 않으면 비슷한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특별하지 않으면, 보통의 상황이 아니면 이런 의미고요. 미선아, 차홍은 웬만해서는 친해지기 힘든 사람이야. 맞아. 나도 이번 밤 모임을 하면서 느꼈어. 웬만하면 다시는 차홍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김 교수님 수업은 아주 어려워서 웬만해서는 A를 받기 어려워. 난 그래도 그 수업을 듣고 싶어. 열심히 공부해 보는 거지 뭐.
그리고 웬만해야가 있는데요. 특별하지 않아야, 보통의 상황이어야처럼 웬만하다와 아야, 어야, 여야가 결합한 문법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미선아, 너가 참아. 화내지 마. 영수야, 웬만해야 내가 참지. 너무 억울해서 이번 일은 절대 참을 수 없어. 정말 회사를 그만둘 거야? 어, 일이 너무 힘들고 분위기도 너무 싫어. 웬만하면 참겠는데, 웬만해야 참지. 정말 웬만해서는 두 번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말할 때 많이 사용하시는 문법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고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